2008년도에 그 책 내고 할 때는 이거는 벌써 90 몇 년도 아닙니까? 1900 몇 년도
예, 4년, 예, 75년, 예, 예,
75년 요 최초로 간 때가 이때인데 그때 벌써 요 땅굴 소리가 나고 해가 요거 가운데 여기 네 번째 땅굴이 요 가운데 있습니다.
예. 아, 예, 4호, 예, 선.
예, 이 멀리 가는 이걸 컴퍼레치 하느라고 가운데 붕붕 소리를 냈습니다.
아, 가짜를 가지고, 예.
예, 가짜로 요게. 거기 들키가 요건 나오면 바로 여기가 번지볼 해안인데, 예, 번지볼 해안입니다.
펀치볼, 해안리, 예, 예,
그런데 여기 나오면 요 깊이로 나오면 요 바로 밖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현재 발굴된 요거는. 그래 이걸 가지고 그대로 쭉 파고 왔는데 여기에 제가 본 게 2007년 몇 월 며칠 날 갔을 겁니다.
예,
여기 요 원통에 요 2007년 몇 월 며칠로 나올 겁니다.
예, 예, 원통에. 네, 내가 볼게요.
요 2007년 7년 1월 며칠 날?
2007년, 예, 네, 1월, 10월 15일 날.
10월 15일 날.
예,
요거가 내가 보고 요거 요 놈의 이 놈에까지 다 해가 확인해가 요거 따라와가 요 마지막 요 원통 시내에 중고등학교 앞에 거기까지 내가 봐가 여기서 아, 그거 12사진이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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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12사단 사령부까지 내려왔네. 예, 예.
그래서 거기에 하천을 건너갈 거다.
아, 예.
옛날 길은 하천가로 있고 그 새 길이 있었는데 요새는 아주 고속도로를 해놨습니다.
예. 예, 예.
맞죠?
길이 막 고속화되어 있습니다.
그 하천을 건넜어요, 지금은. 요 마지막 나오는 출구가 바로 하천 건너 여기 있습니다.
아, 그러면 거기가 좀 넓어, 강끝이 넓은 데인가?
요 출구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넓은데 그 돌입니다.
예, 예, 예.
논돌입니다. 그건 GPS 표시를 못했습니다.
예, 예.
내려가 가봐야, 다시 한번 가봐야죠.
네, 예.
그래가 요걸 보고 요 간 때는 1월 여기가 그거 뭐라고 하나 아까 그 영화 있습니까?
거기 어디지요? 여기요.
요 뭐라고 요 한계령, 한계리입니다.
예, 한계령 입구, 한계령 입구.
요 한계리.
예, 한계리.
요리 가면 요리 한계령으로 가거든요.
예, 예.
요리가 저로 속초로, 예, 속초로 가고 저리 가거든요.
속초로 나갑니다. 예.
그래 요리 들어가면 요거는 저 그거로 저기로 저 설악산 거리 가는 길, 옛날 길입니다.
예. 예.
옆에
예.
여기에 가니까 동서로 딱 반응이 나와요.
아, 동서 방향이, 반응이
예, 여기 이리 왔나 어디로 가나 보려고 요 연결된 데를 봐야 되거든.
아, 신부님이 그렇게, 예.
그래 요까지가 21km고 요거 사이가 4km 됩니다.
예. 예.
요 사이가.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딱 반응을 보니까 요 GPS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 GPS 표시, 예.
날짜 GPS 표시 안 되어 있습니까?
예, 예, 돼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여기 요날 간날하고 다 하고 시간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방향을 보니까 160도로 갔어요, 확실히.
예, 예.
그래 요걸로 집에 와서 5만 문질 지도를 가지고 160도 방향으로 쫙 길이 내려가니까 저 밑에 여기가 끝 나온 데가 있으니까 가보고 왔으니까.
예. 잠깐. 예. 예, 중간중간에 중요한 데를 이제 집어주고.
예, 여기가 그 인제읍 기린면입니다.
기린리, 기린면.
면 기린 초등학교 여기 있습니다.